10시 28분이네. 네, 오늘 구미 갔다가 고속도로를 탔는데 다시 너무 배가 고프더라고요. 그래서 밤이 늦었지만 아까 우리가 옥성면이었어요?
네, 옥성이었습니다. 옥성.
옥성면에 순두부집 찾아가지고 너무 잘 먹었어요.
네, 옥성 순두.
그리고 사장님 부부가 일찍 일찍 빚은 발효가 잘 청국장 순두부를 먹었답니다. 그리고 이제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데 동네가 사실 참 조용하죠? 참 평화롭습니다. 저게 뭐지? 현수막 하나 붙어있네요. 일찍 투표. 오, 29일 목요일, 30일 금요일, 이른 아침 6시부터 퇴근하고 또 6시까지. 시네마 맥주. 한번 들어가 볼까요?
아니, 저 너무 멋있게 잘 모셔주셔서 너무 감사하거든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름다우세요.
안녕하세요.
우리 동네는 이렇게 무대도 미리미리 준비되어 있군요. <laughs> 화이팅! 좋은 밤 되세요.